본문 말씀은 창세기 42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히어 있으라. 내가 너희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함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은 형들의 진실한 모습을 알아보고자 그들을 테스트하는 이유 가운데 그 형제를 3일간 옥에 가두는 그러한 내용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3일이 지난 이후에 요셉은 형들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 혹시 우리는 이 타국에서 죽음을 맞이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러한 공포 속에 휩싸여 있는 그들에게 18절에서 요셉이 강조한 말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너희 생명을 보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형들의 버림을 받았던 요셉, 그의 마음속에는 한이 맺혀 있는 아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강조하는 거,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는 나의 모든 길을, 나의 모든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따라 자신의 삶의 모든 길을 걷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의 아픔, 원한대로가 아닙니다. 아픔도 원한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 길을 들어감으로써 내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나타내 주게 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 가운데에서 원수 갚는 거, 그건 하나님께 맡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수에 갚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고. 그러면서 덧붙여 말씀하시는 내용이 뭡니까? 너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 따라서 길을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이 말씀 가운데 비춰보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 믿고 천당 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이미 예수님이 내 안에 있음을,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있음을 드러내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 성경을 통하여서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예수 믿는다라는 것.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나를 내려놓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 결국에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것. 따라가지 못한다라는 것은 예수님 앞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모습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의미를 잘 되새기면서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통하여서 여러분 안에 이미 그리스도가 거하고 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일깨워 주시고 바로 그 안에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길이 무엇인가를 나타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나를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늘 헤아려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